예, 지금 농막 천막 씌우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좀 하기는 해야 되는데 오늘은 조금 늦게 올라와서 어느 정도 일이 진척이 될지 모르겠네요. 오늘 사용할 도구는 하우스 클립입니다. 하우스 클립을 이용해서 찝어주면서 천을 재단해 가면서 천막을 덮을 겁니다. 아따, 바람이 좀 많이 세게 불었던 것 같네요. 그럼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 하우스 클립으로 이래 찝어 줄 겁니다. 네, 창고 한 동을 대충 이래 완성은 했습니다. 아직 미비한 점이 많지만 솜씨가 많이 부족한 것 같네요. 아따, 모양이 생각보다 잘 나오지는 않았네요. 아이고, 너무 부실하다. 아이고, 이 나머지 한 동은 내일 다시 작업을 해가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습니다. 그나저나 텐트 천막이 좀 모자랄 것 같은데, 아이고, 좀 걱정되네요. 모양이 너무 안 나옵니다. 아이, 대충 창고로 써야 되겠습니다. 지금 5시도 넘었고 시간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아주 아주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